이 땅의 가장 큰 장점은 옆에 나라 땅 군유지 땅이 22,367평이 접해 있습니다. 전체가 보존관리고 다용도로 가능합니다. 전원주택단지가 들어오는 지역에 있는 땅입니다. view는 탁 트인 내려다보는 시원한 view를 확보하고 있는 임야입니다. 2차선에 접해 있고 건축 가능합니다. 해당 물건 여기에 있고 여기는 도시입니다. 2종, 1종 주거지역 도시 중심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해당 물건지는 요건데 여기 인터체인지 있고요. 옆에 도시 있고 접근 가능한 주변 조건이고 해당 물건 뒤에 여기 전원주택 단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해당 물건은 요것이고요. 여기 택지 개발된 거 전원주택 단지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쪽이 동쪽, 이쪽이 남쪽, 탁 트인 평야view입니다. 여기는 철도가 지나가는데 소음 방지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원주택 단지 들어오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 땅도 전원주택 단지로 개발을 하게 되면 앞에 이만큼 소음 방지 시설을 더 확장할 수 있다 봅니다. 현재 소음 확장 방지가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원단지 들어와 있고 땅은 동쪽, 남쪽 평야view입니다. 경사는 완만합니다. 해당 물건이고 여기 전원단지 들어와 있고 기차 지나가는 소음 방지 시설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동쪽, 이쪽이 남쪽입니다.
해당 물건 이쪽에 남쪽, 이쪽이 동쪽이고 물건지 뒤에는 전원주택 단지 형성이 되어져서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이쪽에 동쪽, 남쪽입니다. 전원단지 들어오기 시작을 한 뒷산입니다. 이 뒤에 전원단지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해당 물건지 동쪽, 남쪽 사면으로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보존관리입니다. 기차, 소음 방지 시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산 뒤쪽에 전원단지 들어와 있고요. 동쪽, 남쪽, 여기 2차선입니다. 해당 물건입니다. 이쪽이 동쪽, 여기가 남쪽이고 2차선에 접해 있고 나라 땅 구거입니다. 들어가는 건 문제 없습니다. 건축도 가능해요. 이 옆에 있는 땅 전부 나라 땅 군유지입니다. 해당 물건지 요것이고 여기 기차 지나가는 소음방지 시설 삼상전기 다 들어와 있고요. 2차선입니다. 전부 여기 앞에 나라 땅이니까 점용허가 얻어서 들어가면 건축 가능한 보존관리 땅입니다. 2차선 넘어 들어가면 있는 요 땅, 동쪽, 남쪽 경사 완만한 땅입니다. 이 산의 뒤에 있는 마을 전경입니다. 물건지는 이것이고 이 뒤에 이 마을 전경이 요겁니다.
해당 물건지는 이 산 뒤에고 방금 그 마을 전경 뒷부분은 해당 물건지 뒷산을 배경으로 전원주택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건축할 수 있습니다. 바로 남쪽 사면, 동쪽 사면 경사 완만합니다. 환경 등급은 3등급과 2등급이기 때문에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습니다. 네, 이 땅의 시가는 16억입니다. 다용도로 건축 가능한 보존관리 임야입니다. 임야 경매공매 대한민국 최다 최상급 영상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작년 1월 15일 방송 시작한 후에 누적 영상 1900개인데 그 중에 임야가 1700개 이상 올라갔고 그 임야 영상은 땅 낙찰 받으시고 설계사무실에 평당 10,000원은 주고 계약을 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전문 토목 설명드리는 다른 곳에서 들으실 수 없는 대한민국 최상급 영상 설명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 물건도 이 땅을 활용하기 위한 토목 설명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입찰 정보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니에요. 유료 컨설팅 1년 회비 납입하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평수에 맞는 물건 제가 찾아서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낙찰 도움 드리는 채널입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물건 관심 있다, 정보 달라 안 드리니까 문자하지 마시고요. 전화 금지입니다. 문자하세요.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셔서 동영상 누르시고 영상 꼼꼼히 보십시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시려고 생각 있으신 분들, 영상의 특징은 평수, 지역 어딘지 공개되지 않은 물건들이 좋은 겁니다. 평수 공개되지 않고 지역 공개되지 않은 것이 좋은 거예요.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이 낙찰받으셔야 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공개 안 하는 겁니다. 지역, 평수 공개되지 않은 물건이 좋은 겁니다.
아래로 영상 쭉 내리시면서 꼼꼼히 보십시오. 1시간 이상짜리 영상 즐비합니다. 캠핑장, 수배영장, 낙찰 컨설팅 해드리고 개설 컨설팅 해드리고 분양 컨설팅 해드립니다. 영상 아래로 쭉 내리시면서 꼼꼼히 보십시오. 낙찰 물건들 전국 모든 물건 다 낙찰시켜드리고 있습니다. 24년 1월 13일 녹음하고 있는 시점 1월, 금년 24년 1월에는 일주일에 영상이 30개에서 40개, 50개씩 올라갑니다. 다른 곳에서 제가 소개하듯이 임야 소개하는 채널도 없고 전문적으로 땅 설명, 토목 설명 드리는 채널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산용도 지역평수에 맞는 전국 모든 물건 다 찾아서 추천드리고 낙찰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컨설팅 받으시는 것이 여러분에게 기회비용 대비로 지혜로운 방법이고, 직접 물건 찾고 임장 가보시고 성공하셨나요? 수백만 평 땅 임야 전문 개발 설계사무실보다 탁월한 결과 보장해드려요. 땅 컨설팅 해드립니다. 땅 가지고 계시는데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특히 캠핑장 컨설팅 해드립니다. 땅 소유주 활용개발 매각 컨설팅 해드려요. 문자 주십시오. 전화하지 마시고 성함 지번용도 문자 주세요. 공짜 아닙니다. 유료예요. 영상으로 만들어서 땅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영상 꼼꼼히, 꼼꼼히 보시고 두 가지 신뢰되시는 분만 문자하세요. 누적 영상 1900개, 그 중에 임야가 1700개 이상 올라간 임야 전문 매일같이 매일 7시에 1개 또는 그 전으로 1개 이상 공개가 되고 있고, 24년 1월에는 30개에서 40개, 50개씩 한 주에 올라갑니다. 그 성실성 인정되신 분, 땅 활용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토목 설명드리는 전문성 인정되신 분들만 나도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을 해도 도움을 받겠구나, 성실성, 전문성 두 가지 판단되신 분들만 문자 보내세요. 질문하시는 방법, 성함, 예산, 땅만, 얼마, 무슨 용도 또는 나중에 활용하겠다, 어느 지역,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이런 식으로 몇 평 땅 찾고 있는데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영상 건성건성 보신 분들, 한두 개 보신 분들 문자 보내지 마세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잖아요. 영상 하나 보니까 땅 활용에 대해서 토목 설명드리는 영상 보니까 놀랍죠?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가입하고 싶다 이렇게 문자 보내시는 분들 많으신데 영상 얼마나 보셨습니까? 한두 개 보시고 저에 대해서 아실 수 있어요? 10개 이상 보세요. 1시간 이상짜리. 그래서 성실성, 전문성 인정되셔서 유럽에서도 미국에서도 교포들이 회원가입을 합니다. 성실성, 전문성 인정된 분들만 문자 보내세요. 경매공매 왜 하시죠? 싸게 낙찰받으려고 하시죠? 그러면 그 싸게 낙찰받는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이득을 얻는 금액이 얼마죠? 감정가 수십억짜리 물건은 한 번 떨어질 때마다 수십억씩 떨어지죠. 감정가 수억 원 물건은 어때요? 한 번 떨어질 때마다 수억 원씩 떨어지죠. 감정가 수천만 원 물건 어때요? 한 번 떨어질 때마다 수천만 원씩 떨어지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적게는 수천만 원, 수억 원, 수십억씩 싸게 낙찰받는 거죠. 그런 유익을, 경제적인 유익을 얻는 경매공매 정보를 공짜로 달라고 하시는 분들 제 회원이 되실 자격 없으니까 사양해요. 문자 보내지 마십시오. 수천만 원, 수억 원, 수십억씩 돈을 버시는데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시세는 훨씬 더 돈 버는 거잖아요. 그런데 100만 원 이하로 1년 회원 가입비 아닙니다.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400만 원 이런 식으로 감정가별로 추천드리는 가입비가 있어요. 1년 동안 그런 물건 제가 찾아서 100만 원 아래로 가입을 해서 내가 작게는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 원, 수십억씩 싸게 낙찰받는 물건을 달라고 하는 거는 뻔뻔한 겁니다. 그런 분들 문자하지 마세요. 질문하시는 방법, 가입비 얼마야? 상당히 무식하고 무례한 사람이에요. 성함, 예산용도 지역평수 밝히고 문자 보내시라고요. 1,000만 원 가지고 가평에 10,000평 이상 땅 찾아달라 그런 거 없어요. 가입하실 수 없습니다. 아무나 회원으로 받지 않아요. 회원으로 가입 수락되면 최고 도움 드립니다. 오늘 물건 16억짜리입니다. 보존관리예요. 2차선 접해 있고 다용도 건축 가능합니다.
이 땅은 가로가 165, 세로가 145m 땅입니다. 공시가는 5,790만 7,440원입니다. 근거로 저는 감정을 1억 9,300 하는데 감정 엄청나게 비싸게 됐습니다. 이 땅의 시세는 16억 7,441만원 땅입니다. 산사태 등급, 자연조건 좋은 임야 낙찰받으셔서 안전해야 되잖아요. 4등급이 80, 절대적으로 안정적인 무너질 염려 없습니다. 평균 경사 15도에서 20도니까 우리나라 임야 평균 경사보다 두 등급 낮은 완만한 임야입니다. 30도 이상이 5.3%, 요거 25도에서 30도가 25.7, 그 다음 진한 색깔 개발허가 25% 기준으로 나오고 <coughs> 69% 개발허가가 되니까 평균적으로 임야 한 30% 개발허가가 평균입니다. 2배 이상 나오는 좋은 땅이에요. 상수도 들어오는 땅입니다. 수도권에 있는 땅이에요. 비우명 관정 30m 뚫으면 나오고 강수량 1300에서 1400, 우리나라 평균 강수량 1260보다 더 오는 지역이고 온도는 11도에서 12도 우리나라 평균 온도고 마이너스 18도까지 내려가고 35도까지 올라가고 우리나라 평균치입니다. 땅은 사양토 건조하고 견고하니까 무너질 염려는 전혀 없습니다. 땅의 표피는 30에서 60cm니까 작물 재배용으로도 타당합니다. 나무는 참나무류고 숲천이 과정의 음수림이기 때문에 작물 재배 위해서 pH 농도 알칼리성이냐 산성이냐 따지는 거를 보면 이 땅은 참나무류 음수림이기 때문에 7에서 14 pH 농도 알칼리성 땅이니까 작물 재배 소출 충분히 좋을 땅입니다. 그래서 이 옆에 있는 나라 땅 모두 과수원입니다.
나무는 31년에서 40년 된 나무들입니다. 여기 있는 거. 탄소 흡수량은 193에서 248이니까 이 땅에 탄소권 연금액은 200만 원입니다. 현재는 기업만 거래가 되고 있는 탄소 배출권 시장에서 종가 기준으로 이 땅의 탄소 거래권 200만 원이고, 앞으로 민간인도 주식처럼 탄소 거래권을 거래할 수 있는 주식시장처럼 시장이 곧 열립니다. 민간인도 거래할 수 있게. 그러면 숲 좋은 땅 낙찰받으시면 안정적인 수익이 탄소 거래권으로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땅 현재는 200만 원입니다. 이 땅의 숲의 가치는 참나무 14억 2354만 원, 표고목으로 6억 3269만 원, 그래서 숲의 가치는 20억 5623만 원 가능하겠습니다. 이 땅의 <coughs> 가장 낮은 고도는 여기입니다. 103m, 가장 높은 고도는 여기에요. 150m, 그 <coughs> 고도차는 47m, 아파트 16층 높이, 직선으로 154m에 경사 30.52, 한 요 정도 되는 경사 완만한 임야입니다. 땅의 길이를 보면 도로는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간 이 자리, 고도가 106이에요. 103 고도까지 땅의 길이 65m, 112 고도까지 땅의 길이 41, 129 고도까지 땅의 길이 31, 122 고도까지 땅의 길이 81, 140 고도까지 땅의 길이 78, 150 고도까지 땅의 길이 41m입니다. 136 고도까지 땅의 길이 82, 150 고도까지 땅의 길이 81, 전체 땅의 둘레는 500m입니다. 건축개발 활용하기 위해서 경사를 보면 여기 2차선 붙어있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것이고요. 2차선 붙어있는 여기에서 이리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 앞에 다 나라 땅이니까 들어가는 거 문제가 없고요. 해당 물건지는 요거고, 여기 들어가는 이 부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여기서 150m 가장 높은 고도까지 148m 직선거리에 29.73이에요. 요것도 경사 아주 좋은 경사죠. 여기 103m에서 가장 높은 150m 고도까지 직선 153m에 경사 30.72, 이것도 차 올라가는데 문제가 없고, 122 고도에서 150 고도까지 직선 95m에 29.47, 저것도 차 올라가는데 문제없고, 여기 140에서 150 고도까지 직선 36m에 27.78, 예, 어느 쪽으로든지 차 올라오는데 문제가 없는 완만한 땅입니다. 그래서 이 땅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건축 가능한, 개발 가능한 보존관리 임야입니다. 2차선에 접해 있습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여러분들 예산용도 지역평수에 맞는 물건 추천드리고 낙찰 도움드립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